네, 샬롬. 네, 에스더 선교사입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얼굴 볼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기쁘고 영광입니다. 인도네시아 속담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Tak kenal maka tak sayang. 모르면 사랑할 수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누군지 아는 분들도 계시지만 절 누구신지 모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잠깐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네, 저는 에스더 선교사이고요. 제 full name은 에스더 에미타 담푸볼론. 저 인도네시아에서 왔습니다. 2013년에 처음으로 교환학생으로 이제 한국에 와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서 박사까지 졸업하고 2년 전에 안수를 받고 작년에 다시 인도네시아에 들어갔습니다. 네, 인도네시아에서 자카르타 도시에 살고 사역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예수동행교회 파송하신 레오 선교사님과 함께 그리고 안동주 선교사님 이렇게 3명 같이 인도네시아 WGM을 사역하고 있고요. 그리고 자카르타에 있는 웨슬리 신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고 인도네시아 감리교회와 함께 협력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말씀 준비하면서 종려주일에 어떤 말씀을 전해야 할지 고민하고 기도했던 중에 하나님께서 저한테 물어본 것 같아요. 에스더, 너에게 종려주일은 어떤 날이니? 이렇게 물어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종려주일 어떤 주일입니까? 종려주일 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일반적으로 종려주일 하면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장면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종려나무 가지를 이렇게 흔들며 호사나 호사나 외치면서 예수님을 환영하는 밝고 긍정적인 장면을 떠올립니다. 그런데 저는 종려주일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이 죽음으로 나아가는 사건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곧 죽음에 이르시게 됩니다. 이날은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한 날 것입니다.
종려주일에 예수께서 죽음으로 나아가는 날로 인식하니 마음이 너무 무겁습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이날이 마냥 슬프기만 한 날이 아니라는 것을 나중에 밝혔습니다. 이날은 종려나무가 가지고 있는 의미처럼 승리, 승리의 아름다움 같은 의미도 가지고 있는 날입니다. 종려주일은 슬픈 날은 동시에 우리에게 승리와 담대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태복음을 따르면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크고 분주한 도시 예루살렘에 처음으로 나타나신 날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 북부에 있는 갈릴리의 작은 마을에서 복음 메시지를 가져와 예루살렘의 위대한 성전에서 말씀을 선포하며 그 사역을 마무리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은 수많은 사상과 새로운 철학 모이는 곳입니다. 신약을 살펴보면 나사렛, 카퍼나움, 벳새다의 같은 작은 마을에서 시작된 이야기들이 예루살렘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아테나, 에페소, 로마서 가야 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셔야 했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뜻과 역사는 문화와 사상이 교차하는 곳에서 선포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종려주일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신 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철학적인 결정이었고 세계 복음화 필요한 하나님의 첫걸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선교는 예수로부터 시작합니다. 종려주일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인 하나님의 구원은 선포하고 전달하십니다. 그래서 선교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의 사명이며 선교의 시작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그날에 어떤 일을 일어난지를 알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들어가면 하나님의 미션이 마무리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비판, 배신, 외면, 외로움, 그리고 괴로운 마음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이제 죽음의 길에 들어오셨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것 같으세요?
저는 죽음의 문으로 들어가는 예수님을 보면서 마음이 얼마나 복잡하셨을까 하는 생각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 한국에 왔을 때, 그리고 다시 인도네시아에 돌아갔을 때 그 생각 났기 때문입니다. 이 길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마음이 마냥 좋지만 않았습니다. 긴장되고 불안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참으로 담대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나귀를 타고 자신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인사하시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을 일어난 것인지 알고 계시지만 성경의 예언을 다 이루시면서 나귀를 타고 담대하게 입성하셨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실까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하셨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담대하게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 죽음을 향해 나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불안하고 두렵고 떨리는 경험을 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한국에서 코로나가 처음 터졌을 때 한국 사회에서 교회를 명령하게 비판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그런 마음 생길 수 있습니다. 다른 분들의 눈치를 보고 미안하고 걱정하고 불안하기도 합니다. 한국은 무슬림이 많은 나라들이나 북한과 다른 나라들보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게 쉬운 나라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곤란할 때도 있습니다. 한국의 예수쟁이라는 말이 있다는 것이 증거입니다. 저는 처음 한국 왔을 때 예수쟁이 뭐지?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나중에 아, 부정적인 의미도 있구나 알게 되었습니다. 기독교인이어서 술 안 마시고 담배 안 피고 왕따 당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은 가족에게 무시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복잡하고 악한 세상 가운데 완전한 기독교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그래도 담대하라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은 죽음으로 가는 길인 것 같지만 하나님과 함께 하시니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저는 한국 오기 전에 솔직히 인도네시아에서 전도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기독교인이라고 담대하게 말해본 적도 없었습니다. 누가 물어보면 부인하지 않았지만 먼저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야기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심지어 제가 제 이름 에스더를 부끄러웠습니다. 기독교적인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를 집에서 부르는 호칭 에미라는 이름도 제 자신을 소개하기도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제 이웃들 거의 다 무슬림이어서 제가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밝혀지면 그들이 저를 가까이 오지 않고 미워하고 무시할까봐 두려워서 그렇습니다. 심지어 무슬림으로 가득한 잡에서 그들이 기독교인 욕하고 비판 모습을 했을 때 저도 모르게 제가 몰래 제가 목걸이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십자가 목걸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때 제가 제 십자가 목걸이 옷을 이렇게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제 삶 중에 가장 부끄러운 날이었습니다. 비판을 무서워하고 사람들에게 거절당할까봐 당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 달라졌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고 그 완전한 사랑과 능력을 경험하게 되니까 저는 담대해 주셨습니다. 이번에 인도네시아에 있는 동안 제가 4명의 기사님을 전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고 제가 기독교인이라고 담대하게 밝히고 제가 목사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많이 바꾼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십자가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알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을 어떻습니까? 담대하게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까?
일부러 숨기기 싫었지만 내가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알리기 쉽지 않을 때가 없으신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먼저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죽음의 길 같지만 하나님 뜻, 하나님의 진리를 이루기 위해 담대하게 그 길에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길은 모든 사람을 구원의 길을 열어주기 위한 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담대하게 우리가 기독교임을 드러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삶으로 우리가 기독교임을 보여줘야 합니다. 이것은 목사, 선교사, 전도사들만의 사명이 아니라 우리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주 예수께서 보여주신 그 길을 우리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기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종려주일은 왕이 오신 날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기다린 구원자 메시아가 그들의 앞에 지나갑니다. 그래서 그들이 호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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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렇게 반응한 것은 아닙니다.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의 반응은 10절에 있습니다. 우리 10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는 누구냐라는 질문은 당시 몇몇 유대인들의 많이 질문이 아닙니다. 어느 날도 많은 사람이 여전히 묻고 답하는 질문입니다. 예수는 누구이며 우리가 그분의 가르침에 기울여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웃, 동료, 친구, 가족, 예수님이 누구시나요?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하시나요? 마태복음 16장 10절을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라고 질문하셨습니다. 제자들이 14절을 보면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선지자 중 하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피터 16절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십니다. 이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인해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선지자 중 하나입니까? 아니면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었습니까? 지금 우리 읽는 분 표현 보면 비슷합니다. 9절 보면 예수는 다윗의 자손이요 가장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1절에서는 나자렛에서 나온 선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본문이지만 비슷한 표현은 거의 똑같습니다. 선지자 아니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지자와 메시아, 즉 그리스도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쉽게 말하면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고 기적을 행할 수도 있고 복을 줄 수도 있고 틀린 것들 알려주고 고치도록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필요할 때 우리가 선지자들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메시아는 어떤 분인가요? 구약에서 보면 메시아는 기름 부음 받는 이 번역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신약에서 보면 메시아는 구세주, 즉 우리의 왕, 구원자, 우리의 주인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자유를 하시고 그의 삶으로 우리 자녀로 삼아주고 함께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 속에 예수는 어떤 역할 하고 있습니까? 선지자입니까? 아니면 메시아, 즉 그리스도입니까? 우리 삶을 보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분인지 볼 수 있습니다. 날마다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지 아닌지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가 있어서 행복하고 편안하시나요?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가 충분하시나요? 그 사랑과 은혜를 충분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감사가 가득하시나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만족하시나요? 아니면 아직도 여러모로 이것저것 부족하고 느끼고 있나요? 기독교 되어서도 기대할 만큼 행복하지 않고 계속 불안하고 계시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선지자로 보는 사람들은 세상의 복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영적인 것, 구원, 평안이 아닌 이 땅에서 복과 삶의 안전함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말씀을 보면 잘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입성하신 예수님을 보면서 그들의 삶의 변화를 기대했습니다. 그들이 호산나를 외치며 기대한 하나님의 도움과 구원은 가난의 문제, 불안의 문제에서 구원받고 싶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기대와 다른 분이었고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날에 예수를 되게 밝게 긍정적인 마음으로 들어가서 호산나 호산나 외치지만 나중에 그들의 기대와 다르기 때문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오늘날도 여전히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통해 자신의 삶 개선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고통과 두려움, 불안함과 계속 제거해 주시는 분이기 원합니다. 내 몸을 항상 건강하게 유지하고 나의 발전과 재정적 안정을 보상해 주는 분이기 기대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보이는 평화, 안전, 자유, 성공, 우리의 기준에 미치지 못했을 때 우리가 분노, 원망, 실망이 가득합니다. 물론 우리가 때때로 실망하고 분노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곳에 머물려 감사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아직도 예수를 선지자로 대우하는 사람이 매우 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아까 인도네시아 WGM을 사역하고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작년에 예수동행 일기 세미나가 있는데 제가 거기서 젊은 부부 리코 기나 집사님을 만났습니다. 리코 집사님은 몇 년 동안 이온의 자카르타, 이제 삼지방에서 청년 리더였습니다. 사역과 활동을 많이 해서 제가 옛날부터 아는 분이었습니다.
그때 그 당시에 그 집사님은 여러 사업을 하는 성공한 청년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업이 망한 뒤 그 집사님은 엄청난 불안과 분노, 원망에 빠졌습니다. 모든 교회 사역을 정리하고 갇힌 재물들도 정리하고 자카르타 밑으로 이동해 혼자 고독했습니다. 교회를 완전 떠나지 않지만 믿음이 많이 흔들렸습니다. 사람도 잘 안 만나고 교회도 잘 안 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집사님이 레오 선교사님을 만났고 예수동행 일기, 예수동행 운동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그분이 예수동행 일기 세미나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에 만났을 때 아마 5번 정도 참여한 것 같아요. 그때 5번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집사님한테 물어봤습니다. 집사님, 왜 계속 세미나를 참석하세요? 물어봤더니 그 집사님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늘 기억하고 리마인드하기 위해서 계속 참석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집사님은 예수동행 일기를 통해 메시아, 구원자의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제 그 집사님에게 예수는 선지자가 아니라 메시아였습니다. 예수로 충분하다고 고백하며 매일매일 주님께 물어보고 동행하며 행복하고 감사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구원자인 예수님을 만났기에 아내도 예수님을 만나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아내도 이렇게 예수동행 일기 세미나를 참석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여자 집사님 아내분도 아마 두세 번 참석했을 것 같아요. 그 집사님이 아내분 기나 집사님은 무슬림이었는데 이제 결혼하고 이제 개종하고 이제 기독교 되었고 그래도 아직 잘 모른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동행 일기 세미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이 진짜 본인의 진짜 그 집사님의 구원자로 고백했습니다. 무슬림이었던 기나 집사님은 많은 영적 방해와 어려움이 있었지만 일기를 통해 주님을 바라보고 함께 일기를 쓰는 분들과 기도함으로 잘 이겨내었습니다. 저는 두 분을 만날 때마다 예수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두 집사님 안에서 예수를 보기 때문입니다.
다시 시작한 사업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지 않지만 항상 감사하고 기쁘게 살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번에 WJM 사무실 임대를 위해 함께 기도하고 계신다는 말씀도 들었습니다. 이제 그 가족에게 삶의 목표는 복과 성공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삶의 중심에 예수가 있고 예수만으로 충분하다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대인들이 종려주일에 예수가 누구냐라고 물었던 질문은 지금 우리에게도 물었던 질문입니다. 그는 누구십니까? 지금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는 누구일까요? 오늘 여러분과 가족, 친구, 이웃 여러분에게 물어보신다면 어떻게 대답하시나요? 예수는 메시아이며 왕의 왕, 영광의 주, 완전한 사랑이라고 담대하게 고백하고 전달할 수 있나요? 예수는 나의 승리요, 나의 평강의 왕, 나의 전부이라고 진짜 믿으시나요? 지금 이 시간에 우리 마음과 생각, 그리고 우리 시선을 솔직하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 내 생각, 내 시선 안에 진짜 예수님에게 있습니까? 십자가 보십시오. 진짜 예수만으로 충분하십니까? 진심으로 십자가의 사랑으로 만족하십니까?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다른 것들이 필요 없습니다. 십자가의 사랑과 승리를 경험하게 하소서. 지금 다 같이 예수님의 이름 부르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